이렇게 있어. 얘네 뛸 거야.
네, 우리 집 들어오는 것 같은데.
어, 들어온다.
아, 안 들어올 것 같은데?
맞아.
반대 돌기절.
유정아, 나가. 왔어, 왔어, 왔어.
컷.
라이스 버거.
나이스.
뛰어 뛰어 뛰어.
뛰었어.
C4 붙였어. C4. 쟤 뒤질겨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핑 좀 찍어줄 수 있는감?
여기.
확인.
불국사.
돌기절.
라스트 나왔다.
친구 두 명. 뭐야, 어디야?
펌프, 펌프, 펌프. 오빠 죽이러 간다. 여기, 여기. 나이스. 나이스.
돌 뒤에도 있다. 여기. 돌 뒤 기절. 돌 뒤 기절. 돌 뒤 기절. 개피. 기절.
나이스. 앞에 하나, 연막 안에.
발소리 난다. 기절. 여 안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얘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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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기절. 또 기절.
자가선에 뛰었어, 뛰었어, 저기.
저기 1번 핑 살리러 갈 것 같은데 이거.
저 잡으러 가야 돼.
앞에. 앞에. 여기 나무 뒤.
음.
여기. 세대.
음.
스크스 세대.
컷.
아, 나 이거 먹을 게 없.
바로 앞에.
뭐야, 내 앞에, 내 앞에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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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대기절.
나이스.
나무 뒤 개피. 빠지고.
얘 살린다.
그 뒤에서 쏘니까
둘기절, 둘기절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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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새끼절, 새끼절, 라스트. 하나 더, 앞에.
하나, 라스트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컷, 다 컷.
나이스.
와, 씨.
올라왔어, 경운기. 천천히, 천천히.
내 바로 앞에.
나 구상 하나만 떨궈줄래? 아,
아, 올라가, 살리고 있다, 살리고 있다.
얘 개피 개피. 아,
맹구 백업도 없다. 둘이야, 둘.
셋이야 셋. 왼쪽.
아, 이게 보여? 아, 나 씨. 아, 개짜리 이거. 너무 막. 아. 나이스, 나이스, 천천히, 천천히. 손, 손. 아, 이씨, 됐다, 이거. 나 뒤로 갈게, 굴러. 어. 야, 가능해, 가능해. 야, 왔다, 한 마리 앞에.
그냥 피킹하지 마, 피킹하.
그거 라스트. 1대1이야, 이거?
아래 있어, 아래, 아래.
할만해, 이거. 야, 아, 그냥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뛴다. 오른쪽으로 둘 뛴다. 두 대. 오른쪽으로 둘 뛰었어, 지금.
오른쪽으로 둘?
어.
내 쪽으로?
저기 기절 살리는 거 같아.
아,
또 기절. 둘 기절. 오른쪽 둘 기절.
나이스. 담벼락.
마침. 아, 이 새끼 내 쪽으로 돈다, 이거. 한 놈. 하나 기절. 걔네 컷이지.
아, 저들이 있나 보구나.
아, 돌 뒤. 발견. 컷. 애들.
개피.
아, 씨. 쟤 죽었다, 쟤도.
깜빡 하나 사망.
형 왼쪽.
아니야, 이거 1대1 아니야.
때리라니까?
1대1이네?
내가
아, 새끼 나 봤네. 살리는 거 같은데?
형 가야지 바로.
뒤졌. 저기 있고. 발소리 붙었네. 둘.
갈아야 돼. 아, 이 새끼. 어디 갈 거야?
네가 가고 싶은데 가.
씨발.
주유소 막을까 이거? 근로자니까 한번 싸워봐. 내 앞에 차.
똥강이야?
하나 기절. 차 하나 내렸어. 내려서 쏴줘. 야, 아빠이?
어.
위에 없을까?
없어, 없어, 없어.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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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라고, 가라고. 저 위에! 내가 봐줄게. 기절! 위에 기절, 여기 기절.
아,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니? 오른쪽 밑에 나무에 있는지 혹시 그것만 봐줄 수 있어?
위에 컷.
왼쪽 위에 하나 본 거 같은데 나?
왼쪽 위로 도는 중. 똥간이 라스트일걸 아마? 3명이니까 똥간 라스트 삘인데 이거? 쟤 소생 쓰고 있던 것 같아. 야, 차 뒤, 차 뒤!